안녕하세요. 대기자 방종인 편집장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이 오 개월도 채 남지 않은 상황이죠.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수능 관련 속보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 일 윤석열 대통령의 수능 출제 방향 언급에 따른 후폭풍이 아주 아주 거셉니다. 수험생, 교육계가 들썩이고 있고요. 각종 카더라가 쏟아져 나오는 상황이라 오랜만에 이슈 따라잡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특히 어, 수험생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대학 수학능력시험과 관련하여 변별력은 갖추되 학교 수업만 열심히 따라가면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출제하고 학교 수업에서 다루지 않은 내용은 출제에서 배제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학교 수업에서 배우지 않은 내용은 수능에서 배제하라는 말인데요. 현재 학교마다 교과서가 다른 데다가 당초 윤 대통령에게 보고하는 사항에 수능 변별력이 포함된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 파장은 컸습니다. 그것도 불과 수능을 오 개월도 채 남겨두지 않은 상황에서 국가원수의 수능 관련 언급이었으니까요. 아니나 다를까 수험생 커뮤니티와 맘카페에는요, 관련 글들이 쏟아졌습니다. 수험생과 학부모에겐 수능이 쉽게 출제될 것이라고 읽혔죠. 왜냐하면 대통령이 처음으로 수능 출제 방향을 언급한 데다 그 배경으로 국어를 콕 집었기 때문입니다. 여론이 커지자 청와대는 진화에 나섭니다. 김은혜 대통령실 홍보수석이요. 윤 대통령은 어제 이주호 부총리에게 쉬운 수능, 어려운 수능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공정한 변별력은 모든 시험의 본질이므로 변별력은 갖추되 공교육 교과 과정에서 다루지 않은 분야는 수능에서 배제하라고 전한 것이라고 못 박았죠. 학교 수업이 아니라 공교육 교과 과정이라는 겁니다. 변별력은 모든 시험의 본질이라는 표현도 전날 브리핑에서는 없던 내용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일파 만파입니다. 교육부는 이어서 대입 담당국장을 경질했죠. 올해 초부터 교육과정 내에서 출제를 하라고 강조했음에도 수능 예행 연습이라고 할 수 있는 지난 유월 모평부터 이런 기조가 반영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어요. 그리고 정부는 계속해서 브리핑이나 백브리핑을 통해서 대통령 발언의 진의는 학원에 다녀야 수능을 대비할 수 있는 현 상황에서 사교육개혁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것 이라고 강조하면서 수능 난이도 논란으로 확대돼 곤혹스럽다라고 줄기차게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논란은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수험생과 학부모 입장에서는 너무 뜬금없었기 때문이에요. 지난 삼월 모의평가, 어, 삼월 모의평가는 교육청이 주관하는 거기 때문에 논외로 치더라도 유월 일일에 치른 모평에서 난이도 조절에 실패했다거나 공교육에서 벗어난 문제가 나와서 논란이 된 바가 없었기 때문이죠. 오히려 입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요, 국어 영역이 쉽고 평이했다고까지 분석이 됐기 때문에 유월 모평에 대한 책임으로 교육부 대입 담당 국장이 경질된 것을 둘러싸고 오히려 수험생들이 더 당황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물론 그간 교육과정에서 벗어난 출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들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거의 수학이었거든요. 사태가 점이 가경이 되자 결국 교육부 책임에 따라서 이주호 장관이 사과했습니다. 십구 일 오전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당정협의회에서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지 않은 문제를 출제한다는 것은 학생들을 사교육으로 내모는 것과 다름없다는 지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교육부가 이를 해결하지 못하고 방치한 데 대해 반성한다. 학원만 배불리는 지금의 상황에 대해 대통령께서 여러 차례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신속히 대책을 내놓지 못한 것에 대해서 교육부 수장으로서 국민께 죄송하다라고 말했죠. 당정 모두 그것의 진화 방안으로 갑자기 킬러 문항을 없애기로 합니다. 당장 구월 수능 모의평가 때부터요, 킬러 문항을 없애겠다고 공공연하게 밝힙니다. 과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요, 정답률이 십 퍼센트 미만을 흔히 킬러 문항이라고 부릅니다. 그간 문제가 된 킬러 문항 사실 많았죠. 대표적인 것으로 이천십구 학년도 국어 문항에서부터 나타나는데요. 수능에서 과학과 철학이 융합돼서 내용이 어렵고 길이도 상당한 지문으로 수험생들을 당황케 했죠. 지난해 수능 국어 독서에서도 클라이버의 기초 대사량 연구를 다룬 과학 지문과 법령에서의 불확정 개념을 소재로 한 사회 지문이 까다로운 유형으로 꼽히기도 합니다. 사실 국어 영역이 일 교시이기 때문에 일 교시가 어렵게 나오면 이 교시, 삼 교시 계속해서 망칠 위험이 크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일면 긍정적인 측면도 있어요. 하지만 정시 확대의 흐름이 계속되고 있고 의대쏠림 현상으로 수능의 영향력이 점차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수능 변별력은 그러면 킬러 문항을 없애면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없이는 해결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최근 몇 년간의 수능이 어려운 수능, 불수능이었죠. 하지만 이것이 과연 킬러 문항 때문이었냐. 매번 평이한 수능을 낸다고 평가원은 말을 하고 밝혔거든요. 근데 성적 통지표에는 어려운 시험으로 평가가 됐습니다. 사실 이를 두고서요, 교육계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학습 격차가 더 큰 영향이 아닌가, 이 부분이 사실 공공연한 비밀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킬러 문항 배제하는 것으로 해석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를 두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사교육 개혁입니다. 정부가 교육개혁의 첫 번째 과제로 사교육개혁을 잡는다는 부분은 사실 기대가 컸어요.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사교육비는 정말 심각한 문제거든요. 지난해 초중고교 사교육비 총액은 역대 최고치인 이십육조 원을 기록했고 학생 수가 전년도에 비해서 오만 명이나 줄어들었는데도 말이죠. 총액은 전년도 대비 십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매년 치솟는 사교육비는 분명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저는 교육계에서 사교육비 문제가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노 없이 등골 휘는 부모님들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그런 점에서 교육개혁을 노동, 연금개혁과 함께 삼 대 개혁의 하나로 추진하겠다는 정부의 입장에서 기대가 컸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교육비의 주범이자 첫 번째 단행의 대상을 꼭 오 개월도 채 남지 않은 수능으로 잡아야 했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문이 계속 남습니다. 저 그래프 한번 보시겠어요? 고등 사교육비가 아니라 최근 들어서 점점 늘어나는 것은 초등생들의 사교육비이기 때문이죠. 초등생의 사교육비가 요즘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어요. 초등생 사교육비 증가율은 십이 점 일 퍼센트로 중학교 구 점 사 퍼센트, 고교 구 점 삼 퍼센트보다 월등히 높습니다. 이 중에는 코로나로 인한 학습 격차를 우려하는 목소리, 십이 년의 교육과정의 출발선인 초등 때부터 메우고 싶다는 학부모들의 우려가 작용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공교육이 돌봄 수요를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서 초등생 사교육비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방과 후에 마땅히 아이를 맡길 곳이 없는 맞벌이 부부가 예체능 학원에 돌봄을 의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당장 오 개월 남은 수능이 아니라 초등 돌봄, 초등 때부터 사교육 개혁을 좀 차곡차곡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바람이 남습니다. 제가 교육계에서요, 오랜 기간 바라봤을 때 사교육비를 쓰는 가장 큰 이유는 불안감 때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입시를 몰라서 남들보다 뒤처질까봐, 옆집도 하니까 이런 불안감 때문에 사교육을 많이 찾는데요. 오히려 남은 기간 수험생들, 수험생들의 부모님들 불안감을 더 키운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또 아무리 이번에 개혁을 단행하고 싶었어도 발표하는 시기와 문책성의 인사 이런 방식은 좀 아쉬움이 큰 것 같아요. 그로 인해서 한국교육과정평가원장이 사임을 했잖아요. 사실 사임을 하면 내정이 되기까지 최소 두 달 내지 세 달이 걸리기 때문에 수능이 앞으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대입의 주축들이 공석인 상황이면 그 여파는 고스란히 우리 수험생들한테 갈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만약에 수능을 단행하고 싶었으면 다른 방식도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킬러문항 외에도 수능에서 사교육 유발하는 요소가 곳곳에 포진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면 구월 모평 성적표입니다. 수험생들은 수능 전 유월과 구월 두 차례의 모의평가를 치르는데요. 수험생들은 유월 모의평가 성적표를 들고서 수시지원 대학을 결정합니다. 왜냐하면 구월 모의평가 결과는요, 수시지원이 끝난 뒤에나 나오기 때문이죠. 그 과정에서 불안하니까 사교육 컨설팅을 많이 하는데, 만약 구월 모의평가 결과를 빨리 알려준다면 그나마 이 부분에서 사교육 컨설팅을 좀 줄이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고민해야 될 점은요, 이번 수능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수능에 대한 영향은 불가피하다는 점입니다.
수능이 쉬워지면요, 반수생이 늘어나고 최상위권 변별력은 떨어지고 의대 쏠림이 지금보다 심화될 수 있다는 부작용이 좀 예측이 돼요. 특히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는 학생이 증가할 경우에 오히려 수험생 간 경쟁은 고교 내신으로 확대될 수가 있죠. 대입에서는 특정 전형 요소 비중을 높이면 다른 요소의 영향력이 커지는 풍선 효과가 계속해서 매년 나타나고 있었기 때문에 이 풍선 효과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지금 고민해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수능이 쉬워지면 절대평가 영역에서 수능 최저 등급을 충족하는 학생들이 많아지고요. 동점자가 늘어나면 수시 모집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물수능 논란이 나오니까요. 바로 재수생 문의가 학원에서 느는 것처럼 재수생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실 수능 난이도는요, 평가원장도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영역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며칠 사이에 이런 압박까지 있으니 당장 이번 수능을 놓고 평가원이 어떻게 출제를 할 수 있을지, 부담이 없이 출제를 할 수 있을지, 킬러 문항이 빠졌을 때 변별력은 어떻게 갖출 수 있을지 이 부분에서 의문이 남습니다. 오히려 쉬운 수능으로 변별력이 떨어져서 실력보다 실수가 성적을 좌우하는 상황이 되지는 않는지, 오히려 이것을 우려해서 사교육이 더 활성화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논란으로 인해 수험생들의 피해를 받지 않으려면 남은 기간 동안 정부와 교육부가 말하는 교과 과정 밖의 문제는 무엇이고 킬러 문항, 지나친 킬러 문항 무엇인지 이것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구월 모평은 어떻게 출제하고 유월 모평에서 문제가 된 킬러 문항은 무엇인지 정확한 가이드가 나올 때 수험생들의 불안감은 줄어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교육개혁에 대한 필요성은요, 많은 부모님들도 이제 인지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국민들의 의견이 많이 모아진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현명한 논의가 필요할 때가 아닌가 싶고, 결자해지라는 말이 있죠. 이 부분에 대한 매듭이 반드시 지어지길 바랍니다. 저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사교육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사교육 개혁에 대해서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고교학점제 도입과 새 교육과정에 따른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제도 개편안을 늦어도 내달 초에 발표하기로 되어 있는데요. 다음 달에 이슈 따라잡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